안녕하세요. 펠리세이드 풀 체인지 모델 입고됐습니다. 어제 눈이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눈길을 막 좀 달렸더니 테스트 주행했더니 뭐 차가 좀 지저분해졌습니다. 아, 지저분해졌는데 앞에 그릴하고 디자인이 뭐 예술이에요. 펠리세이드 지금 하이브리드 모델은 출고가 안 되고 가솔린 모델만 출고돼서 가솔린 모델로 구 인승으로 출고했습니다. 아, 이십오 년 지금 이월이 이제 중순으로 가는데 입춘도 지났는데 어젯밤에 영하 십이 도가 넘더라고요. 지금도 영하 한 육, 칠 도 되는 것 같아요. 아침인데 해가 이렇게 좀 많이 떠서 또 낮에도 엄청 추울 것 같습니다. 자, 싸다렌트카는 예, 이 펠리세이드 구 인승 신형을 이 자동차 사고 나셔가지고 자동차 대여 필요하신 고객분들, 예, 사고 대차, 보험 대차 필요하신 분들, 뭐 그랜저도 괜찮고 뭐 제네시스도 괜찮고 수입차도 괜찮습니다. 예, 차 수리하시는 동안에 펠리세이드 한번 타보시면, 예, 차가 이 카니발보다는 좀 작은 것 같은데 어, 이건 뭐 그냥 산타페 타는 느낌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보다 이렇게 운전해보면 크지는 않습니다. 자, 한번 뒤 백 트렁크 열어볼까요? 자, 백 트렁크. 자, 이렇게 보면 이제 현대에서 나오는 박스. 네. 이거는 이제 매트. 자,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맨 운전석 조수석하고 중간에 해가지고 세 명, 또 중간 이 열에 세 명, 또 뒤에 이렇게 누워져 있는 거 열면 세 명에서 구 인승이에요. 그래서 뭐 아홉 명이 다 타면 뭐 빡빡하게 사이좋게 운행하면 되겠죠. 네. 아무래도 뭐 한 개, 사이즈 한 개는 있으니까 뭐 등치 좋은 분 아홉 명, 아홉 명이 타는 거는 사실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제 차가 조금 높고 크니까 이렇게 위에 예, 자동, 예, 테일게이트. 자, 펠리세이드. 현대차 차 만, 잘 만들어요. 차 뒤에 쫙 의자가 뒤로 싹 넘어가고, 이건 뭐 옵션 많이 있는 것도 아닌데도 뭐 옵션 다 들어가 있어요. 뭐 전자 파킹, 뭐 홀드 시스템, 뭐 자동 시동 자동, 자, 자동으로 하는 거, 뭐, 어? 이거는 저거 뭐야, 이거는, 이건, 이건 뭐지? 이건 나중에 알아볼게요. 뭐 이거 뭐 스마트 크루즈 시스템, 아유, 배터리, 여기 무선 충전기도 있어. 야, 차가 하이패스도 그렇고, 예.
아, 현대자동차 차 진짜 잘 만들어요. 자, 그리고 지금 팰리세이드는 그 승용차 타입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카니발 같은 거 이렇게 뒤로 열리잖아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승용차처럼 이렇게 똑같이 열리는 시스템. 새 차입니다. 아, 이거 언박싱 해가지고 보니까 기분은 좋네요. 자, 여러분과 함께하는 싸다 렌트카, 예, 자동차 사고 수리할 때 렌트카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 싸다 렌트카입니다. 아, 참, 네이버에 싸다 렌트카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. 예, 아니면 전화번호 하나 알려드릴까요? 공일공 사사육삼 사사칠칠, 공일공 사사육삼 사사칠칠 전화주세요.